여사님, 괜찮아요?
팀장님, 나 한 번만 눈 감아줘요. 내가 끝장낼 수 있게 한 번만요.
안 돼요. 너무 위험해요.
그러면 나도 안 돼요. 미안해요. 근데 이건 내가 할 일이에요. 복면 벗어.
내가 무슨 괴물인 줄 알지?
벗으라고!
사람 죽이고 손가락 자르는 거 좋아하는 살인마. 거북이? 그래서 경찰 됐다고 생각해?
너 아닌데? 너 말고 누구야?
사람 같지 않은 것들 내가 없앴어.
당신 뭐야?